9년 연애 후 결혼 19년째입니다. 그런데 남편의 1년 2개월 바람을 핀 것을 안 지 4개월이 되었고 집 나간 지 3주 되었습니다. 제가 전화를 하면 전화를 받고 집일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주고 생활비도 줍니다. 그 여자와 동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기다려야 하나요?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얼마를 연애를 했고 얼마 동안 함께 결혼 생활을 해왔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이 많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근데 남편이 1년 2개월 바람을 폈다. 바람 아닙니다. 바람은 연애할 때나 양다리 걸치고 막 이렇게 하는 거나 바람이라 그러지, 바람은요 중증심리장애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외도입니다. 그래서 외도는 중증심리장애입니다. 결혼한 사람은 바람이 없습니다. 무조건 외도지. 그래서 이 바람이란 용어를 쓰면 안 돼요. 남편외도 아내 외도일 때는 남편 바람, 아내 바람, 바람이란 용어를 쓰고 있는 그 사람 자체가 인생 파괴자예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람을 피우고 있다. 그래서 외도를 했다는 얘기죠. 1년 2개월 동안 이제 외도를 하고 이제 그걸 안 게, 이제 아내가 안 게 4개월 됐어요. 남편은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이 발생을 해서 상간녀와 외도를 하다가 아내에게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쭉 왔던 것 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아내에게 들켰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알게 됐어. 그래서 아내에게 뭐가 발생하냐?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합니다. 미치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서 남편을 추궁을 하고 남편에게 막 이제 뭘 하고 했겠죠? 나름 노력을 했을 겁니다. 어떻게든 회복하고 싶어서. 근데 남편이 못 견뎌요. 견디는 남편들은 외도를 중단하고 집에서 잘하려고 하는 남편들이 있는 반면에 못 견뎌가지고 집 뛰쳐나가는 남편, 어차피 같은 중증심리장애예요. 같은 중증심리장애. 제가 근데 왜 지금 계속 중증심리장애라고 얘기를 하느냐. 바로 집을 나간 지 이제 3주 됐어요. 집을 나갔어요. 집에서 잘하는 사람이나 집을 나간 사람이나 중증심리장애 반응이 같은 반응이에요. 그게요. 왜 스트레스 받는 걸 힘들어서 집을 나간 거고 스트레스를 견딜만 하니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집에서 잘하면서. 그런데 아내가 전화를 하면 전화도 받고 도와달라 그러면 도와주고 생활비도 주고 그러기 때문에 중증심리장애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중증심리장애 말기 또는 위중증심리장애라면요, 전화해도 전화 안 받고 그 다음에 집안일 도와달라 난리 납니다. 소장 날라오고 난리 나요.
그런데 아직 중증심리장애, 즉 회복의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은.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상태만으로 분석하려고 하지 말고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 상태에 있는지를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은 중증심리장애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회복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나간 지 이제 3주 됐는데 상간녀랑 동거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해요. 동거를 하고 있던 아니면은 따로 있으면서 만나는 걸 지속을 하고 있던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남편은 중증심리장애, 즉 아직은 회복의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아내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남편에게 어떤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전화할 거 전화하고 도와달랄 거 도와주고 그리고 생활비도 주고 있으니까 스트레스 일도 주지 마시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제일 우선적으로 마음 치료부터 하세요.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해서 건강한 습관으로 되돌려 놓으세요. 파괴의 습관을 건강한 습관으로 되돌려 놓으면서 나와 내 아이들이 일단 안전하게 보호를 해놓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남편을 어떻게 할 것인지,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줄 것인지, 상간녀를 두드리 잡아서 개박살 낼 것인지, 그리고 난 다음에 판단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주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한 것도 하지 마세요. 부탁이니까. 그냥 스트레스 주지 마시고 그대로 두세요. 그렇다고 참고 견디라는 게 아닙니다. 나를 치료해서 회복을 해놓는 겁니다. 내가 공격을 하려고 그러면은 공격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남편을 두드리 잡으려고 그러면 두드리 잡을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능력을 만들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 치료를 먼저 시작을 해서 나와 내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남편에게 치료의 기회를 주면서 상간녀를 개박살을 내던 아주 그냥 끝장을 내버리던 그거는 그때 가서 판단하고 결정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다른 거 하지 마세요. 부탁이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점점 악화됩니다. 그러면은 돌이킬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져요. 아직 남편은 치료 기회가 있습니다. 중증심리장애니까요. 그래서 멈추세요. 지금 뭘 하든 거를. 그러면서 그냥 일상생활 아무 일 없다는지 전화할 건 하고 도와달라 할 건 도와주고 생활비 주는 거에 대해서 그래 고맙다 그러면서 일상생활 합니다. 대신 참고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마음 치료해서 본인을 회복을 하고 본인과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면서 가정을 안전하게 보호를 해놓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주고 상간녀를 박살내고 하는 그 결정을 그 다음에 내려도 늦지 않다는 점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